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자, 오늘이 팔월 십삼일 어, 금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어, 이곳 바로 티탄 대박이라는 그런 고추밭에 왔습니다. 어, 올해는 뭐 칼슘 결핍은 너도나도 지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어, 이 점적, 여기 점적 관수 시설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물이 안 나오는 지역이다 보니까 막, 어, 물탱크 갖다가 퍼다가 막 주고 그랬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첫물을 따고 지금 두 물째, 어, 두 물째 익어가는데 아주 많이 열렸습니다. 이 티탄 대박이 어, 중조생종이다 보니까 어, 처음에 이제 익는 속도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늦, 늦어, 아니, 아, 예, 익는 속도는 좀 늦은 듯 해도 이제 과가 좀 여기가 이제 대과종이기 때문에 보면은 이제 대과종이에요, 대과종. 대과종이다 보니까 이제 익는, 이제 처음에 시작은, 익는 시작은 좀 늦는 듯 해도 또 수확하는 날짜는 또 거의 비슷해요. 조생종이랑 이 중조생종이랑. 왜냐면 구-, 과가 작아가지고, 어, 잘 익거든요. 그 자, 잘 익고 또 뭐 이게 맛도 참, 예, 좋아요. 색깔도 좋고. 근데 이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칼슘 결핍, 이렇게 물을 줘도 칼, 칼슘 결핍이 나옵니다. 이렇게 올해는 워낙 가물고 그래가지고, 어, 또 여기가 또 이제 물을 마음껏 주지 못하는 그런 곳이라서 뭐 퍼다가 날르고 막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아까 말했듯이 점적 호스, 예, 여기 점적 호스 하나를 했고, 근데 과는 이렇게 이제 얄리얄리 하면서 그 대신에 이제 많이 열리고 이게 끝까지 이 엄청 수확할 수 있는, 예, 그런 고추입니다. 또 병도 내병계, 내병계다 보니까, 어, 탄저병 쪽에도 이제 강하고요. 와, 지금 이제 열린 것들도 많이 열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작년에 보면은 다섯 물, 여섯 물째도 끝까지 과가 일정하거든요, 거의. 근데 이제 간간인데 다 칼슘 결핍은 있지만, 어, 그런대로, 어, 잘 돼서, 어, 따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중부지방, 이게 이제 숙기가 약간 늦어서, 어, 중부지방, 여기 이제 중부지방이거든요. 강원도인데, 예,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이제 일찍 끝나고 좀 늦게 시작하지만 뭐 이 정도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제 가을 햇살을 받아가지고 이 온 이 꼭대기까지 막 이제 빨개지면 엄청 예쁩니다. 저. 자, 이게 바로 어, 티탄 대박이라는 그런 고추입니다. 지금 첫 물을 따고 이제 이제 곧 두, 두 물을 딸 것 같아요. 이 중부지방에 지금 보면은 어, 조생종도 지금 이제 두 물째 이제 막 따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중조생종인데도 어, 익는 거는 더 빨리 익어 가지고 더 많이 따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이제 조, 어, 조생종은 이제 극대과종, 극대과종이다 보니까 좀 이거보다 더 더디 익, 익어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여기도 이제 칼슘 결핍이 있지만 어, 그래도 좀 덜 한 것 같아요. 칼슘 결핍이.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이제 칼슘 결핍이긴 한데 그래도 어, 작년보다는 작년에는 이제 과가 좀 더 컸는데 어, 올해는 전체적으로 과가 좀 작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지금 자꾸 이제 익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제 두 물 따고 세 물, 네 물, 다섯 물, 어, 작년엔 여, 여섯 물째까지 아주 좋았거든요. 그래서 티탄대박 고추. 어, 근데 이제 여기가 중부지방이다 보니까 좀 이게 올고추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많이 다수확 고추 같아요. 중부지방이지만. 자, 이렇게 해서 자꾸 올라가는데 이게 이, 이게 이제 이거는 한꺼번에 확확 과가 작아 가지고 어, 다 이제 금방 익어, 익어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이 금방 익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극대과종 같은 경우는 뭐 전체가 익으려면은 한참 걸리거든요. 익는데 한참 걸리거든요. 그런데 요건 대과종이, 대과종이다 보니까 어, 예뻐요. 모양도 예쁘고. 바로 요게 어, 티탄대박 고추입니다. 작년에는 이게 어우 정말 엄청 길었거든요. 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티탄대박에 대해서 고추밭에 와서 어, 잠깐 소개를 하였습니다. 요거 티탄대박도 복합 내병계고 어, 저렇게 불 약간 이제 이, 약이 오른 고추는 오히려 안 맵습니다. 근데 홍고추를 이렇게 딱, 음, 이제 고춧가루는 또 매콤하고 약이 오른 고추는 오히려 달콤하고 맛있어요. 자, 감사합니다.